관악경찰서 형사사건 대응, 변호사의 법률적 대응 방법. 관악경찰서에서 형사사건에 연루되셨다면 변호사는 초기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귀하의 권익을 보호하고 최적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선 사건의 구체적인 내용을 파악하고 관련 법률을 검토하여 법리적인 분석을 진행하며 수사 절차 전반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돕고 향후 대응 방안을 함께 모색합니다. 경찰 조사 시에는 동석하여 귀하의 진술을 조력하고 불필요하거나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며 진술조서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여 부당한 부분이 없도록 합니다. 또한 객관적인 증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귀하에게 유리한 자료를 확보하고 이를 수사기관에 제출하여 적극적으로 주장합니다. 필요에 따라 피해자와의 합의를 시도하여 원만하게 사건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혐의가 인정될 경우 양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상 참작 사유를 발굴하고 법원에 소명하여 최대한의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조력합니다. 구속영장 청구가 이루어질 가능성에 대비하여 보석 신청 등 필요한 법적 절차를 진행하며 재판에 회부될 경우에는 공판 과정에서 귀하를 변호하여 무죄 또는 최소한의 형량을 선고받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따라서 관악경찰서에서 형사사건에 연루되셨다면 신속히 변호사의 전문적인 조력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